네, 이 경우에는 이제 그 입원 감금시키는 건 이제 가족의 동의가 있어야 되니까 가족이 이제 동네 사람이 할 수는 없는 것인데 그 아동 보호법에 보면은 그 아동 학대죄가 있습니다.
예, 예. 예.
그 학대죄가 이제 형법상에도 학대죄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아동 학대죄가 이 경우에는 아동 학대죄로 볼 수도 있는데 문제는 그 아동 학대, 이 학대보다도 더 중하게 상해를 입혔으면 이 학대 행위는 상해 행위에 포괄이 돼버리는데 이 경우에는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살려달라 그러고 막 이러는 걸로 봐서는 학대죄 정도의 죄를 넘어서서 상해죄 정도까지 간 것이 아닌가.
네. 예. 네. 네.
그래서 학대죄로 볼 수도 있고 상해죄로 볼 수도 있는데 사실은 두 가지가 다 답이 될 수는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라면 저 상해죄로 중하게 처벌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.
예. 예.
상해죄가 더 중벌이네요, 그러면.
그래 이제 학대죄 경우 보면은 5년 이하의 징역인데 상해죄는 7년 이하의 징역.